명절이 두렵다. 이상한 말이죠. 가족이 모이는 즐거운 날인데, 하지만 요즘 명절만 다가오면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벌써 35년. 그런데 5년 전부터 갑자기 명절 때마다 아버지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안 좋은 이야기만. 아버지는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폐암 말기였습니다. 우리는 육남매였고 난 맏딸이었습니다. 1960년대 가난한 시골 농가의 장녀. 그 시절을 아시는 분들은 이 말만으로도 짐작하실 겁니다. 아버지는 솔직히 말하면 요즘 기준으로는 좋은 아버지는 아니었습니다. 농사일보다 동네 사랑방이 더 편하셨고 막걸리를 좋아하셨죠. 담배도 하루에 한 갑 이상. 젊어서 병을 앓으셔서 건강도 안 좋으셨는데 말이에요. 어머니는 그런 남편 밑에서 평생 고생하셨습니다. 애들은 많은데 수입은 적고 남편은 집안일엔 무관심. 어머니 성격도 만만치 않으셨습니다. 한마디도 지는 법이 없으셨죠. 그러니까 부부싸움은 일상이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또 싸우신다. 동생들을 데리고 방으로 들어가면 밖에서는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난 밥을 해야 했고 빨래를 해야 했고 동생들을 돌봐야 했습니다. 맏딸이니까 가난보다 더 힘든 게 그거였습니다. 싸우는 부모님 사이에서 눈치 보며 사는 것. 아버지는 결국 폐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감기인 줄만 알았습니다. 기침이 심하셨거든요. 그런데 살이 빠지시더니 허벅지가 앙상해지고 밤마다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병원에 갔을 땐 이미 말기였습니다. 곳곳에 전이가 된 상태. 몇 달 못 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우리 남매는 하나둘 결혼했고 각자 아이를 낳아 기르며 중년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묻혔습니다. 좋은 추억은 아니었지만 굳이 꺼낼 필요도 없는 과거. 명절 때 모여도 아버지 얘기는 안 했습니다. 그냥 애들 학교 이야기, 손주 이야기, 요즘 뭐하고 사는지 그런 얘기들. 며느리들과 사위들은 시아버지, 장인어른을 본 적이 없습니다. 결혼하기 훨씬 전에 돌아가셨으니까요. 어떤 분이었는지, 무슨 일을 하셨는지, 젊었을 때 어땠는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알 필요도 없었죠. 평온했습니다. 그게 좋았습니다. 그렇게 30년이 흘렀습니다. 아버지 이야기는 더 이상 나오지 않았고 우리 가족의 시간은 조용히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5년 전쯤부터였을 겁니다. 설날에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아들, 딸들과 며느리, 사위들까지. 손주들도 뛰어다니고. 식사가 끝나고 거실에 둘러앉았는데 갑자기 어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아버지는 말이야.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집안일은 하나도 안 했어. 나 혼자 농사 짓고 애들 키우고 다 했지. 그 사람은 술이나 먹고.
순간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며느리들이 있는데, 사위들이 있는데.
어머니 왜 갑자기?
처음엔 그냥 넘어갔습니다. 옛날 생각 나셨나 보다. 그런데 그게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추석, 설날, 제사, 생일. 가족이 모이기만 하면 어머니는 아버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너희 아버지는 담배만 피우고 일 안 하고 놀기만 했어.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너희는 몰라.
며느리들이 있든 사위들이 있든 상관없었습니다.
너희 시아버지는 이런 사람이었어. 외할아버지는 정말 무책임했지.
난 그 자리에 앉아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안 좋은 기억이 있어도 그 사람이 내 아버지인데 내 얼굴에 침 뱉는 것 같았습니다. 내 뿌리를 부정당하는 기분. 더 속상한 건 동생들까지 거기에 가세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맞아, 나도 기억나. 아버지 화나시면 소리 지르셨잖아. 일하다가 윽박지르기도 하고.
잠깐. 동생들은 그때 어렸습니다. 정확한 기억일까요? 과장하는 것 같았습니다. 심지어 없던 일을 만들어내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거기에 살을 붙여서 말하는 거죠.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어느 명절 또 그 이야기가 시작됐을 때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모두가 나를 쳐다봤습니다.
며느리들, 사위들 있는데 돌아가신 아버지 흉 보시는 거 좀.
어머니가 눈을 크게 뜨셨습니다.
뭐? 흉. 이게 다 우리 추억인데. 왜? 불편해? 그럼 방에 들어가 있든지.
추억?
귀를 의심했습니다.
어머니 이게 무슨 추억이에요? 매번 같은 얘기만 반복하시잖아요. 좋은 추억도 많을 텐데 왜 아버지 얘기만 꺼내시나요?
어머니는 고개를 돌리셨습니다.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한풀이도 못해.
동생들에게도 말했습니다.
우리끼리 있을 때나 하자. 며느리, 사위들은 아버지를 모르잖아. 듣기 불편할 거야.
하지만 동생들도 어머니 편이었습니다.
왜? 우리 추억인데. 언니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듣기 싫으면 언니가 알아서 해.
그날 난 일찍 집에 갔습니다. 차 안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40년, 50년을 함께 살았는데 형제들끼리 나눌 이야기가 얼마나 많을까요? 학교 다닐 때 이야기, 친구 이야기, 첫사랑 이야기, 결혼 준비하던 이야기, 애 낳고 키우던 이야기. 그 많은 이야기 중에 왜 하필 아버지 흉만 반복하는 걸까요? 그것도 아버지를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난 시댁 흉을 본 적이 없습니다. 남편에게도 아이에게도 좋은 얘기든 나쁜 얘기든 시댁이 완벽한 집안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완전히 나쁜 집안도 아니고요. 그냥 평범한 집안입니다. 하지만 굳이 흠되는 얘기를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게 예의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우리 어머니는, 우리 동생들은 아버지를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계속 아버지 흉을 봅니다. 추억이라는 이름으로. 난 혼란스럽습니다. 어머니가 고생하신 건 맞습니다. 동생들도 힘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돌아가신 지 35년이나 된 사람을 그 사람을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일방적으로 폄하하는 게 맞는 걸까요? 한풀이는 필요합니다. 이해합니다. 하지만 왜 지금? 왜 30년 동안 아무 말 없다가 갑자기? 왜 며느리 사위들 앞에서?
듣기 싫으면 방에 들어가라.
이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돕니다. 제가 잘못된 걸까요? 너무 경직된 사고방식을 가진 걸까요? 요즘 명절이 다가오면 핑계를 대고 싶어집니다. 감기 걸렸어요. 약속이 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이게 정말 추억일까요? 추억은 과거를 함께 나누는 것 아닌가요? 한쪽만 말하고 한쪽은 듣기 고통스럽다면 그건 추억이 아니라 한풀이 아닐까요? 돌아가신 지 35년이나 된 일을 왜 지금 꺼내는 걸까요? 어머니는 지금도 아프신 걸까요? 혹시 우리가 어머니의 고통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걸까요? 그 사람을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일방적으로 흉을 보는 게 적절한 걸까요? 며느리들은 시아버지를 본 적도 없습니다. 사위들은 장인어른을 본 적도 없고요. 어떤 분이었는지, 어떤 목소리였는지, 어떤 표정으로 웃으셨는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런데 첫인상이 무책임한 사람, 술만 먹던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제가 잘못된 걸까요? 너무 예민한 걸까요? 시대착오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걸까요? 방에 들어가 있어야 하는 걸까요? 혹시 여러분도 명절 때마다 불편했던 기억 있으신가요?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들려주세요.